다행히 오늘은 오픈을 하셨더라고요. 저 그럼 짜장면 하나 더 주세요. 사장님, 만두도 하나 더 올려주세요. 이제 없어요? 이 저기 마지막 만두예요? 사. 음. 안녕하세요, 웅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늦은 시간, 정말 늦은 시간에 나왔거든요. 그 이유는 어, 저번에 한번 왔다가 먹어보지 못한 곳인데 가락시장 옆에 위치한 진짜 늦은 저녁에만 운영을 하시는 길거리 즉석 짜장 만두 우동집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것을 먹으러 제가 이 늦은 시간에 나왔는데 다행히 오늘은 오픈을 하셨더라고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사장님, 저 우동이랑 짜장 하나씩 주세요. 사장님, 혹시 저 먹는 것만 저 나오게 찍어도 될까요? 먹는 것만 찍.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오천 원짜리 짜장면 맛있겠죠? 와, 새벽인데도 사람 많다. 제가 한 삼십 분 넘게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무조건 맛있게 먹고 가야 돼요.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사장님, 저 만두도 하나 주세요. 네. 음, 와, 와, 진짜 면발 인정. 음, 약간 오늘은 짜장 소스가 맛있기보다는 와, 면발이 진짜 맛있어요. 음,
네, 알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여기 가격이 미쳤어요. 가격 보이세요? 아니, 요즘 기계식 우동 짜장도 한 칠천 원 하던데 여기는 오천 원 하네요. 만 원이면 그냥 두 끼 가능. 아, 제가 받을게요. 감사합니다. 이번 우동 먹겠습니다. 우동. 와, 이것 봐요. 어, 감성. 그리고 이 새벽 공기가 불어서 그런가? 감성 때문인가? 맛이 더 있네요. 약간. 와, 맛있다. 사장님, 저 짜장 한 그릇 더 주세요.
짜장하세요?
네. 어우, 맛있네요. 음.
그리고 오천 원이라고 면이랑 국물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이런 유부나 이 우동이 약간 어묵 국물 베이스랑 비슷하잖아요. 어묵도 간장에 찍어 먹으면 맛있듯이 이것도 한번 간장에다 이렇게 해볼까? 아닌가? 음, 맛있는데? 이거 우동은 진짜 해장이다. 칼칼해요. 그리고 여기는 만두가 또 기가 막힌다 하거든요. 그것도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반납하고 사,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두 번째, 두 번째는 안 되겠다 이거. 와, 만두 온다. 와. 네, 사장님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이렇게 구천 원. 와, 대박이죠. 후딱 쓱 가서. 자, 이번엔 고춧가루에 섞은 거. 아, 면발이 진짜 진짜 탱탱해요. 음. 왜 우리 동네는 이런 거 없는 거야. 와, 만두 여기서 바로 앞에서 쪄주시거든요. 이것도 한번. 음. 와, 만두 맛있다. 음. 와, 만두랑 단무지랑 이렇게 면이랑 싹 해서. 음. 바로 담았어. 와, 사장님, 네. 짜장 하나 더 주세요. 네. <laughs> 와, 진짜 맛있네요. 사장님, 여기 일요일만 휴무예요? 제가 여기 한 두 번 왔었거든요. 두 번 다 장사를 안 하시고 계셨더라고요.
일요일날
비 오는 날도 안 하죠?
비가 좀 많이 오면
그쵸? 제가 비 오는 날이랑 일요일 왔었는데. 여기서 얼마나 하신 거예요?
구십팔 년.
구십팔 년이요? 제가 구십칠 년인데. 와, 대박. 와, 벌써 지금 몇 그릇 먹었지 벌써 나? 벌써 네 그릇째 같은데?
사장님, 음료수는 판매 안 하시죠?
예.
네.
음료수 하나 있는데 그냥
아, 아니, 아니요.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그럼 만두 하나 더 주세요.
만두요?
네. 짜장 나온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 체크 잘 해주셔야 돼요. 원래 이런 데 오면 무조건 우짜면 먹어야 됩니다. 우동 짜장. 와, 이거 김 보이시죠? 이 쌀쌀한 새벽 공기에. 음. 그 진짜 바로 건너편에 가락 수산물 시장 있거든요. 거기서 회 딱 드시고 여기서 이 차로 딱 오시면, 음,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는 추가금 더 내고 가도록 할게요. 아니다, 음료수를 사드려야겠다. 와. 새벽 네 시까지 하시는 거 맞으시죠? 와, 진짜 오래 하죠. 이번에도 고춧가루. 음. 음. 아, 짜장이 진짜 맛있다. 제가 원래 즉석 짜장이 그래도 시켜 먹는 짜장보다 퀄리티가 떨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와, 제가 진짜 배달로 시켜 먹는 짜장면보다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양념의 간이랑 그리고 이 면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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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혹시 저처럼 이렇게 많이 먹고 간 사람 있나요?
아니요.
그래요?
저는 먹방하던
아, 먹방 하시는 분도 오셨어요?
야, 야, 야식인가?
아, 야식이님, 저 그럼 짜장면 하나 더 주세요.
짜장면.
네. 사장님 만두도 하나 더 올려주세요.
네.
만두는 없어요.
이게 없어요? 이 저게 마지막 만두예요? 어, 막만 막만. 와우. 감사합니다. 사장님 잠시만요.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저 짜장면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 그릇에 저 어묵 세 개만 좀 받을 수 있을까요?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저 몇 그릇 먹었죠? 여섯 그릇이요? 아, 너무 진짜, 와, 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먹었거든요? 어느새 여섯 그릇이나 먹었네. 음. 와, 어묵도 이거 진짜 되게 정성이 들어간 꼬지. 이거는 딱 짜장 소스에, 음. 근데 네 시까지 하시면 피곤하시겠다. 손님이 엄청 많이 왔어.
어, 엄청 벌었네.
이것도, 이거. 자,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짜장면 호랑이 안 오네. 너도 짜장면 하나.
음. 자, 여기다가 싹 올려서 고춧가루 칙칙칙칙.
응?
음.
지금 언제 나와?
사장님, 사장님 저 우동도 하나만 주세요. 네. 이제 슬슬 면도 끝나가나 봐요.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아, 엄청 진해 보이죠?
내가 내가 은희한테
자, 고춧가루 칙칙칙칙. 음.
아우, 맵다. 고춧가루 너무 뿌렸나?
나도.
한번
나도, 나도.
우동 국물에 적신 만두도 먹을게요. 맞아. 잘 먹었다. 네.
이름이 뭐죠?
저 웅이요.
아, 맞죠?
네.
아.
사장님, 저 얼, 얼마예요? 사만 오천. 네.
응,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예.
사장님이 음료수를 서비스라고 할 순 없죠. 좋은 마음으로 주셔가지고 저도 이 피곤한 이 새벽에 이 활력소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하네요. 사장님, 이거 이거 챙겨주세요. 피곤하시다 하나씩. 감사합니다, 사장님.
아니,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요. 저 다음에 또 맛있는 거.
구독하고 좋아요.
아, 네. 다, 다음에 또 먹으러. 아니, 아니. 아니, 사장님, 저 이런, 뭔 맛, 저 여기 저도 콜라 샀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너무 맛있게 잘 먹었고요. 오늘도 어김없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